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외국어 멘토 백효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제에 맞게 따라 잠옷을 입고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여러분들은 자기 전에 뭐라고 인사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잘자를 영어로 good night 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제가 남편이랑 넷플릭스로 Kramer versus. Kramer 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그 영화에서 메릴 스트립이 아들한테 잘자라는 다양한 표현들을 보고 영어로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good night 이라고만 하시지 않으실 테니 저와 영상 끝까지 함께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begin! 첫 번째로는 good night, good night 입니다. Good night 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실 거예요. 잠들기 전 상대방이 good night 라고 하시면 똑같이 good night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낼 때는 G night 혹은 G 다음에 숫자 구를 써서 사용하기도 해요. 두 번째로는요, sweet dreams, sweet dreams 입니다. Sweet dreams 라고 하면 달콤한 꿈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은 좋은 꿈 꿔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I had a terrible nightmare last night. 나 어제 끔찍한 악몽 꿨어 라고 했을 때 I hope you have a sweet dreams tonight. 오늘 밤은 좋은 꿈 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sleep sound, sleep sound 입니다. 같은 표현으로는요, sleep soundly가 있는데요. Sleep sound 혹은 sleep soundly 라고 하시면 푹 자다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Did you sleep sound last night? 어제 푹 잤어요? Not really. Can I sleep more soundly? 별로요. 제가 좀 더 푹 자도 될까요? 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로는요, sleep like a log, sleep like a log 입니다. Log 라고 하면 통나무라는 뜻이에요. 우리말에도 업어가도 모르게 잔다 라는 말 있잖아요. 잠잘 때 통나무처럼 꼼짝도 안 한다는 것을 비유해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 그래서 쥐 죽은 듯이 자다 혹은 세상 모르게 잔다 라고 할 때 이 표현을 쓰실 수 있어요. 참고로 log 대신에 baby를 써서 sleep like a baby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늦잠 잤을 때 What time is it? I'm late. I slept like a log 라고 하시면 아, 몇 시야? 나 늦었어. 아, 정신없이 잤네. 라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sleep well, sleep well 입니다. 이 표현은 잘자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I couldn't sleep well because I was under pressure. 나는 스트레스를 받아서 잠을 잘 못 잤어 라는 뜻이에요. 이 말을 듣고 try to eat well, sleep well, and avoid stress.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해 라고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요, sleep tight, sleep tight 입니다. tight 이라고 하면 단단히 묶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sleep tight 라고 하시면 엄청 불편할 것 같죠? 꽉 조여서 자라는 뜻이 아니라 푹 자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아이가 자려고 할 때 sleep tight sweetheart and sweet dreams 라고 하시면 푹 자고 좋은 꿈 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요, have a good sleep 혹은 have a good night 입니다. 우리가 굿밤 혹은 좋은 밤 되세요 라고 할 때 딱 맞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 친구가 아플 때 Are you still sick? Take a medicine and have a good sleep. 아직도 아프니? 이 약 먹고 얼른 푹 쉬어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요, Don't let the bed bug bite. Don't let the bed bug bite 입니다. 이 표현은 자는 동안에 벌레한테 물리지 않도록 조심해 라는 표현인데요. 주로 아이들한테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 아이가 Mommy, good night 라고 하면 엄마가 Sleep tight, don't let the bed bug bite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요, Dream about me, dream about me 입니다. 이 표현은 내 꿈 꿔 라는 뜻인데요. 보통 연인 사이에서 자주 쓰겠죠? 예를 들어 Do you really dream about me? 진짜 내 꿈 꿨어? 라고 물어봤을 때 Yeah, I had a dream about you last night. 어, 내가 어제 네 꿈 꿨어 라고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는요, Catch some Z's, catch some Z's 입니다. 만화 속에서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잠잘 때인 소리인 z를 써서 잔다는 뜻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catch some Z's 라고 하시면 쿨쿨 자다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I was up all night at the library 라고 하시면 나 어제 도서관에서 밤샜어 라는 뜻이에요. I'm gonna catch some Z's. 나 곧 자러 갈 거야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열한 번째로는요, night night, night night 입니다. 이 표현은 good night과 같은 뜻으로 조금 더 귀엽게 night night 라고 표현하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It's bedtime, good night. 이제 잠잘 시간이야, 잘자 라고 할 때 Night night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로는요. See you in the morning, see you in the morning 입니다. 직역하면 아침에 보자 라는 뜻인데요. 잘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보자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왔을 때 Oh, you must be really tired. Try to get some sleep. Good night and see you in the morning. 어, 너 진짜 피곤하겠다. 잠 좀 자둬. 잘 자. 그리고 내일 아침에 보자. 라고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night night, see you in the morning 혹은 sleep well, see you in the morning 이렇게 자주 사용하기도 해요. 자, 오늘은 잘자 라는 뜻으로 다양한 영어 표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 good night만 하시지 마시고 오늘 배운 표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자러 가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좋은 꿈 꾸시고 푹 주무세요. 그럼 night night, see you on the next video. Bye!